안녕하세요. 요즘 교육청에는 표창 시즌입니다. 뭐 이해 잘 되시죠? 표창 시즌. 교육청에 우리 교육청에 장학사님들 열 분이 계신데 열 분이 자기가 맡은 업무에 대한 표창을 이제 어, 도교육청에서, 그리고 도교육청도 어, 교육부에서 내려온, 즉 장관 표창, 도교육관 표창을 공적 조서를 이제 심의를 하고 어, 추천하는 그런 시즌입니다. 어, 한 학 일 년 동안 모든 교육과정의 분야에서 예술교육, 학교 체육 활성화, 다문화 교육, 그리고 행정지원과에서 하는 업무들, 독서 교육, 학교 폭력 예방 교육 등 교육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학교 생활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어, 것에서 이제 표창이 이루어집니다. 뭐 교육과정을 운영을 잘 하셨다든지 아니면 특별하게 뭐 생활 지도를 잘했다든지 그런 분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체육 활성화 유공 표창을 하게 되는데, 어, 교사가 된 지 삼 년, 그리고 그 공적을 쌓은 지 이 년 이내에 공적을 쌓아서 공적 조사를 적어서 이제 교육청에 내게 됩니다. 어, 저는 제가 제일 처음에 도교육감 표창을 받은 것은 어, 학생들 진로교육, 어, 진로교육을 어, 잘했다라고 해서 공적 조서를 꾸몄는데, 김천중앙중학교에 있을 때 교감 선생님께서 가는 첫 해에 한번 써봐라 라고 해서 이제 쓰게 되었습니다. 표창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쓰고 싶습니다 라고 교감 선생님께 얘기를 하며 뭔가 부끄럽고 무언가 자랑하는 것 같고, 그런데 그 전 학교에서 학생부장을 오래 했었고 이제 중앙중학교로 오면서 교감 선생님께서 어, 잘 몰랐는데 스승의 날, 스승의 날 유공 표창할 때 생활지도 중에서 진로 교육으로 올려보아라 라고 해서 올렸습니다. 그 전에도 김천 여자중학교에 있을 때 제가 정보교육 그리고 다문화 교육의 업무를 맡고 있어서 그 컴퓨터 쪽에 연수도 많이 하고 해서 정보화 교육 유공 표창으로 올린 적이 있는데, 뭐 그때는 이제 잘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 보면 체육교사가 정보교사를 이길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정보 부장만 안 했을 뿐이지 정보화 교육을 위해서 연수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보화 그 유공 표창에 올렸는데 당연히 안 되겠죠. 정보 선생님들이 많이 하시니까 아마 그분들이 우선으로 됐겠죠.
그런데 그 이제 한 육 년 정도 지나서 우연찮게 교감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셔서 올렸는데 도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정말 그 좋은 교감 선생님을 만나서 그런 좋은 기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표창 시즌입니다. 이제 많은 학교에서 눈여겨본 이제 부장님들, 선생님들을 교감 선생님께서 이제 표창을 한번 신청해 보십시오라고 하기도 하고, 본인이 그동안 어, 한 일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 그런 시기인 것 같은데, 교직 생활을 하다 보면 상이 중요하냐, 상을 위해서 교직 생활을 하느냐, 아니면 교직 생활을 하다가 보면 상을 받을 수 있느냐, 궁극적인 어떤 정답은 없지만 저는 개인적인 생각은 열심히 했으면 당연히 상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제 교육 철학입니다. 상을 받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하고, 무언가 부풀려서, 그리고 무언가, 어, 학생들에게 좀 더 무언가 어떻게 보면 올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상을 탈 필요는 없지만, 정말 본인이 열심히만 한다면 그 열심히 한다는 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더 할 필요도 없고, 교육청에서 어떤 사업을 하면 아, 이 사업을 잘 제대로 운영만 하면 누구나 다 표창을 낼 수 있는 분이 되고, 중요한 건 이제 표창을 내면 교육청에서 공적 심사를 합니다. 공적 심의위원회에서 어, 아홉 명의 분들이 이제 심, 심의를 합니다. 심의를 하면 이제 배정 인원이 두 명이면 두 명을 뽑아야 되겠죠. 뽑으면 아무래도 이제 그 소문들이 있습니다. 공적 조서가 있지만 사실은 조서보다도 더 빨리 학교의 교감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는 소문이라든지, 평소에 그 지역 사회에서 이 선생님께서 그 교과에서 그 분야 업무에서 정말 잘하고 있는지 못하는지에 대한 그러한 평가는 이미 거의 이루어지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한 가운데 이제 심의를 하게 되고, 이제 선발이 되면 도 교육청으로 올라가고 이제 장관 표창을 받든지 교육감님을 받게 되겠죠. 아무튼 이러한 이제 상장이 이동할 때 이제 점수 부여가 될 텐데, 이러한 상을 통해서 사실은 자기를 좀 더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교육청에서 많은 장학사님들이 그런 이제 표창 업무를 하면서 자기가 맡은 그 부분에 표창 업무를 하는데, 어, 최근에 어떤 장학사님은 세 건을 동시에 하는 것을 봤습니다. 표창 시즌인데 이제 그 추천서를 받고 그 추천서를 읽어보고 또 명단을 작성하고 심의위원회를 열고 결과 보고서도 만들고 하는 거 보면 참 선생님들에게 상을 주기 위해서 공평하게, 공정하게, 그리고 청렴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참 장학사님들이 고생이 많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한편으로는 저희 교육청에서 한 주무관님이 어떤 유공 표창을 내서 해외 연수, 유공 교원, 유공 직원, 어, 해외 연수에 신청을 했는데 될 줄로 알았는데 공적 조서를 너무나 잘 썼는데도 불구하고 선발되지 못하여 최근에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어떻게 위로해 드려야 될지는 참 너무 힘들었는데, 표창이 있고 또 유공교원들 해외 연수를 보내주는 그런 사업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천십사 년경에 어, 학교폭력 유공교원으로 싱가포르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참 어, 고생한 만큼 보람도 있고 또 해외 연수를 가면서 그 싱가포르의 교육 제도에 대해서 한 번쯤 또 이제 배우게 되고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오늘 표창과 해외 연수 업무 이야기를 하면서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어떠한 선생님도 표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거예요. 물론 교사가 수업이 제일 우선이 아니냐, 그러면 수업을, 수업을 하면서 어떤 교육과정 개발이라든지 수업 혁신 사례 발표 대회라든지 이러한 연구 대회를 많이 하고, 또한 고등학교 선생님이라면 고등학교 진로 상담을 많이 해서 어떤 대학에, 좋은 대학에 학생들을 많이 보낸다든지 그런 업적들이 많이 쌓이면 누구나 다 표창을 받을 수 있고 누구나 다 해외 유공 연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어, 그렇지 못한 선생님들도 간혹 봅니다. 아무 업무도 안 맡으려고 하고 오로지 수업만 하려고 하고, 수업을 하는데 그런 분들이 업무도 안 맡으려고 하는 분들이 수업을 과연 제대로 하실까라는 제 나름대로의 또 그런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러니 어떠한 부분이라도 표창에 도전하면 좋겠고요. 제가 맡았던 영천교육지원청에서 맡았던 업무 중에 어떤 분은 한 칠 년 차밖에 되지 않는데 벌써 부장 경력이 오 년이나 됩니다. 사실 부장은 삼 년 차 일정을 받고 삼 년 뒤에 부장을 해야지만 되고, 그렇게 해야지만 부장 경력 인정이 되는데 칠 년 차에 삼 년 차 되기 전부터 부장을 해서 연구부장, 교무부장을 해서 칠 년 차에 어, 유공교원으로 간 사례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한 분 같으면 한번 그런 이제 어, 고기 이제 맛을 본 사람이 고기 맛을 안다고 먹어본 사람이 이분도 끊임없이 아마 자기 개발을 할 거고 연구 실적도 쌓을 거고요. 그러한 분들이 아마 나중에 또 승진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승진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표창이 중요한 것도 아니지만 자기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하나 하나에 걸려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업무라도 영어 교육 유공, 체육 교육 유공, 예술 교육 유공, 생활지도 유공. 오늘부터 혹시나, 혹시라도 궁금하시다면 학교에 오는 공문함을 열어서 어, 문서 등록 대장을 열어서 유공, 표창 이런 내용을 치면 아, 정말 수많은 그런 표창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야들이 많구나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이제 수업도 열심히 하고 표창도 받고 표창을 받는 가운데 교직의 보람을 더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어, 멋진 훌륭한 선생님들이 되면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으로 오늘 마무리를 해봅니다. 감사합니다.